이번에 어, 내란 사태 때 출동을 했던 장병들 중에 가라니까 어쩔 수 없이 가긴 했는데 많이 망설여서 어디 뭐 컵라면 사 먹고 시간 끌고 놀았다든지 아니면 어디 가서 뭐 일종의 태업을 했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명령 불, 불복종으로 실제로 처벌될 수도 있는 일인데 어쨌든 그 명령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는 것도 엄청난 용기와 결단이었을 건데요. 지금 어디 기사에 난 걸 보니까 어, 그런 사람들에서 징계위에 회부했다고 기사들이 좀 있던데 좀 어떻게 된 거예요?
네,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십이월 사일 날 공한 시 일 분에 비상계엄 해제가 의결을 했습니다.
네.
그 인원의 하급자가 대령님, 과장님, 음. 지금 계엄의 해제가 의결됐으니까 우리는 출동하면 안 됩니다. 나가시면 안 됩니다. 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.
아, 이미 해제돼 의결된 다음에?
예, 근데 그러면 이 차 계엄을 준비로 가- 간 건데, 그래서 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따라와 가자.
아,
이렇게 해서 거기까지 갔다는 겁니다. 반은, 반은 맞고 반 이상은 틀- 틀린 겁니다. 일각에 알려진 내용하고는 약간 좀 다릅니다.
아, 국민들께서도 모르는 부분이니까 잘, 나중에 잘 설명을 하시고요. 어쨌든 잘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